여기는 전라북도 남원군 대산면 운교 새마을. 이 사람은 이곳 새마을 지도자 복태봉 씨입니다. 복태봉 씨는 10여 년 전부터 마을 농업협동조합을 만들어 부락민들의 협동심을 북돋았고 시장 안가기 운동을 벌여 구판장을 설치함으로써 마을 사람들에게 협동의 소중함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가난을 몰아내자는 설득과 솔선수범으로 마을 사람들을 지도해온 복태봉 씨는 비닐 우산과 같은 가내 제조업에도 손을 써서 농민 소득 증대의 길을 트기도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힘이 하나로 뭉치면은 마을에서 가난을 몰아낼 수 있다는 신념을 가지고 일해온 복태봉 씨는 마침내 1971년 말에는 농가 호당 소득을 51만 원으로 올리는 데 성공해서 지금은 이곳 남원군 대산면 운교리를 잘 사는 마을로 가꾸어 놓았습니다. 이 공로로 복태봉 씨는 지난 8월 경제기획원에서 열린 월간 경제동향 보고회의석상에서 박정희 대통령으로부터 국민훈장 석류장을 받았습니다.